그 아이를 수거해 가겠다. 이 여성분은 비켜라. 어쩌라고? 안 피해? 오! 이, 오! 아, 아, 아. 난 마법의 능력이 있다고. 내가 운영하겠다. 우와! 다 끝내버렸다. 이 마법의 약은 뭐지? 오! 예, 나도, 나는 아, 다, 다시 어린이의 목소리인가? 난 너랑 결혼하고 싶었어. 너 몇 살인데? 너 아기였잖아. 난 여섯, 열여섯 살. 난 열아홉 살이다. 어쩌라고? 난 갈 거야 다시. 왜 이제 왔냐? 매거리는 지금 아프당다. 어! 사라졌다. 어!